6월 19일 일요일. 장 청소할 천일염을 미리 준비한다. 색깔이 이뻐서 복분자 천일염으로 초이스. 계량기로 물 1리터에 10g을 계량해서 준비. 그러다가 조금 적은 느낌이 들어서 5g을 추가했다. 소금 15g을 물에 타서 shake it shake it. 시작하기 전 체중 확인 필. 54.8kg. 아침 8시 55분. 굵은 입자라 천일염이 잘 녹도록 충분히 shake it. 공복에 짭짤한 소금물은 첫 맛이 마실만 했다. 그래서 연속 1리터 정도 드링킹. 페트병보다 컵에 따라서 마시는 속도가 훨 빠르다. 10분에 1.5리터 클리어하고 약 5분 뒤부터 5분 연속 가스를 뿜어냈다. 소금물을 30분 정도 마셨다. 이쯤 마셨을 때 신호가 왔다. 약 40분 뒤. 빠르게 화장실로 이동. 처음 비웠을 땐 평소랑 별다를 게 없었다. 2회 때 신세계를 느꼈다. 조금 남았는데 고비가 왔다. 이제 더 이상 못 먹겠다. 현재 시간 9시 35분. 물 2리터를 다 못 먹고 스트레칭도 안 했다. 겨우 소금물 2리터 다 먹고 정수기물 먹으니 세상에 물이 이렇게나 마실 수가. 정수기 물은 300에서 400ml 마셨다. 11시 10분 장청소 종료. 화장실은 10회 정도 왔다 갔다. 체중 54.2kg. 체중에는 드라마틱한 변화가 없다. 11시 반엔 죽이랑 밑반찬에 아침밥을 먹었다. 반찬이 다소 매운 편이니 생략해도 좋다. 밥 먹고 2시간 뒤 출출해서 탄수화물 섭취. 그리고 2시간 뒤 장을 한 번 더 비워냈다. 그리고 저녁 식사로 일반식 밥과 소고기 스테이크를 먹었다.